오늘 성서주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 본문 말씀은 시편 119편 105절 말씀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봉독할 때 이 시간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직접 들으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주의 말씀은 이라는 제목으로 피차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성서주일로 지키는데 대림절 중간쯤에 왜 성서주일이 끼워 들어가 있을까요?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의미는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성육신 하셨다고 하는 놀라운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요한복음의 장엄한 서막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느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라는 장엄한 서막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이 말씀이 곧 누구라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을 보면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셨으니 독생자 아버지의 영광이 가득하고 진리와 은혜가 충만하더라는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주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떠한 능력을 우리로 하여금 발휘하기를 원하시는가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성경 몇 구절을 통하여서 우리가 말씀을, 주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는가, 혹은 얼마나 무심하게 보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2장 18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 부활에 관한 질문을 하는 사두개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부활 자체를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지요. 그들이 묻는 것입니다. 일곱 형제에게 결혼을 한 한 여인이 마침내 죽었을 때 그 형제들과 다 같이 함께 7명 형이 죽고 또 죽고 이어서 계속 결혼을 하였던 이 여인이 부활의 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사람들이 살아나는 때에, 그때에 이 여인의 남편은 누구냐고 묻는 것입니다. 악한 질문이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24절입니다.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여서 크게 오해하였다라고 말씀하더라는 것입니다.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너희들이 오해하였다 하시면서 무슨 설명을 덧붙이시느냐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때에, 그때에는 결혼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혼을 하지 아니하고 남자나 여자나 모두가 다 누구처럼 산다는 것입니까? 천사처럼 그렇게 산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또 무슨 말씀을 하셨느냐면 너희가 모세의 책에서 떨기나무에 관하여 기록된 것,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씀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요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자의 하나님이시라 그러시면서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상황 가운데서 무엇을 근거로 말씀하셨습니까? 항상 말씀을 근거로 주장하셨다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40일 금식 후에 시험을 받으실 때에도 어떻게 물리치셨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말씀으로 물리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잘 모르기 때문에 오해를 하였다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지요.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기 때문에 이단들이 바로 하는 것 아닙니까? 성경을 너무나 뛰어나게 잘 알아서 이단의 교주가 되고 이단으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 성경과 하나님의 능력을 오해하기 때문에 그러한 불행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호세아서 호세아 4장 6절에 보면 너희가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도다. 너희가 하나님의 율법과 말씀을 버렸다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나는 너를 내 제사장으로 세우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율법을 버렸으므로 나는 너희 자녀들을 버릴 것이다 라는 엄중한 경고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세상의 지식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망하는 백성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 그리고 또 하나는 무엇을 버렸다는 것입니까? 지금까지 받은 모든 은혜를 간직하고 기억하지 아니하고 버렸다는 것 아닙니까? 말씀을 버리고 은혜를 버리고 감사를 버리고 마치 하나님에 대한 아는 지식이 하나도 없는 사람처럼, 마치 한 번도 은혜를 받지 아니하는 사람들처럼 완악한 심령이 되어버린 상태, 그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인은 주님의 말씀을 무엇이라고 보는 것입니까? 내 발의 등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8장 4절에 보면 이 40년 동안에 그 광야길을 걸어가면서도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러한 일들이 가능한 것입니까? 주님의 말씀은 그 발 앞에 등이 되어 주었고 돌보아 주셨고 인도하여 주셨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느헤미야 9장 21절 말씀을 보면 40년 동안 들길 가운데서도, 들 가운데서도 보호하여 주셨기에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그 발이 그 험악한 광야길을 걸어갔음에도 부르트지 아니하였다고 그 은혜의 말씀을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라고 이 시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내 발로 밟아간 땅마다, 밟아간 걸음 걸음마다 내가 어두운 곳에 시련 가운데, 고난 가운데, 슬픔 가운데, 고통 가운데, 처절한 아픔 가운데 놓여있는 그 발걸음 걸음마다 어떻게 하셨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등불을 들고 갈 길 몰라 헤매이던 나의 발 앞에서 돌멩이 하나라도 밟지 아니하도록 인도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등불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인도하여 주시지 않으셨다면 내가 여기까지 걸어올 수 없는 인생이었다라고 하는 이 시인의 놀라운 고백은 어두움 가운데, 처절한 외로움 가운데, 고통과 쓸쓸함 가운데 처해 보았던 사람이 할 수 있는 고백. 사방이 막혔을 때 그 처절한 막막함 가운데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체험하고 느껴보았던 사람이 드릴 수 있는 신앙 고백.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과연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그 등불을 따라서 걸어가는 사람입니까?
내가 영적인 어두움 가운데 있는데도 등불이 필요치 아니하는 사람처럼 혹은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아닌지요. 오늘 이 시인은 내 발 앞에 등이라고 표현하면서 걸음걸음마다 구체적으로 행동한 그 걸음걸음마다에 하나님께서 등불처럼 나의 길을 밝혀주셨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어떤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까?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반석 위에 주추를 놓고 집을 짓는 자다라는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지은 집에는 바람이 불고 수초, 강풍이 불어와도 끄떡하지 아니하고 견딘다고 하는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집을 짓는 건축수를 이야기하시는 것입니까? 주의 말씀은 저와 여러분을 반석 위에 세워주신다고 하는 은혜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반석 위에 내가 집을 짓는 것 중요하지요. 이 말씀은 주님의 말씀 위에, 그 반석 위에 나의 삶이 올리워지는 구체적인 실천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몰라 망하는 백성이 말씀을 줄줄줄 외우지 못해서 그 말씀의 맥락을 알지 못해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 행위로 드러나지 아니하였을 때 지식이 없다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안다고 하는 것이 삶으로 구체적으로 내가 밟아가는 발걸음걸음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그 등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그 길을 따라 걸어가는 그 걸음걸음이 주님의 말씀을 안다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구절을 많이 알고 주님의 말씀을 많이 안다고 하는 것이 말씀을 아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반석 위에 주추를 놓아야 집이 튼튼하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 예수님께서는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그 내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어떻다는 것입니까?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다. 이 집은 강풍과 비바람에 그 무너짐이 너무나 심하게 무너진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알고 기억하고 이해하고 있지만 나는 지금 모래 위에 집을 짓고 있는 것은 아닌지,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저는 오늘 이 성서 주일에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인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하고 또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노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발의 등에서 확장시키고 있는 것이지요. 어떻게 보면 내 발로 구체적으로 행위로 걸음걸음으로 걸어갔던 모든 행위들이 모여서 내 인생의 여정이 되는 그 길을 비추는 빛, 그것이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등이요 빛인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가는 걸음걸음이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길 위에서 출애굽기 13장 21절 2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여 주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주실 때에 그 본문 말씀에 의하면 그 백성들을 앞서서 가셨다는 것입니다. 앞서서 인도해 가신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항상 함께 하시면서 인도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옷은 헤어지지 않은 것이고 그들의 발은 부르트지 아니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 이 예배자로 세워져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인생살이 그 무엇보다도 귀하고 소중한 것, 그것 하나를 말한다면 그것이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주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요한복음 8장 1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믿고 따르는 자는 그러므로 어두움에 처하지 아니하고 어두운 데로 가지 아니하고 어느 길로 인도하여 주신다고 하셨습니까? 생명의 길로 인도함 받는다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주님의 말씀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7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싸울 대상은 혈과 육이 아니라고 하지 않습니까? 악한 공중권세 잡은 자들, 권세자들, 그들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는데 무엇입니까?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복음의 신발을 신고 뭐라고 하셨습니까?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을 가지라고 말하지 않으셨습니까? 거기에서 성령의 검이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검이라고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인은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검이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에서는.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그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골수와 관절을 쪼개고 찌르기까지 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의 말씀은 이렇게 전이 내려지는데 오늘 여러분이 여러분의 단어로 여러분의 신앙으로 정의할 수 있는 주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주님의 말씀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성서주일에 저는 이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만의 단어로 여러분들만의 신앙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이다 라는 명제를 만들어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